네, 휴일 아침 8시 좀 넘었어요. 지금 북촌 한옥마을 걷기 도보 여행 중입니다. 한옥마을 따라서 경복궁에서부터 한옥마을 따라서 여기저기 걷고 있습니다. 지금. 예, 북촌 따라서 쭉 걷다 보니까 경복궁에서 시작해서 삼청동 지나가지고 쭉 걷다 보니까 북촌 나오고 북촌 지나니까 계동 나와서 이게 현대건설 빌딩까지 왔습니다. 예, 여기 오랜만에 또 왔네요. 오랜만에. 예. 제가 현대건설 근무할 당시에는 지금은 복장 다 캐주얼풍으로 자유로웠는데, 제가 현대건설에 근무할 당시에는 본사에 오려면 항상 정장 입고 왔어야 됐어요. 정장. 예, 그래서 여기 안국역 내려서 본사 올 때마다 항상 정장에 깔끔하게 입고 목걸이 신분증 폐용하고 다니는 본사 직원들 보면서 와 멋있다 막 이런 부러운 느낌 그런 걸 있었거든요. 왜냐면 그땐 저는 계약직이었으니까. 현채 직원일 때 기술사 표창 받으러 왔었고 PJT 계약직이었을 때. 그런데 지금 제가 사업하면서 대표이사로서 사업도 하고 강의도 하고 여러 가지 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회사 목걸이 <laughs> 메고 다니면서 정장 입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불쌍해요. 그냥 개목걸이 메고 다니는 것 같아. 개목걸이. <laughs> 처음에는 본사 저쪽이었는데 현대건설, 지금은 이 건물로 옮긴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저는 본사에 별로 없었어요. 거의 현장직이었으니까 본사에는 짧게 한 3개월 정도 짧게 안전직군 전환하고 <laughs> 잠깐 있었는데, 그러니까 본사 계약직 출신이라서 공채도 아니고, 그러니까 여기에 동기 이런 게 있을 리도 없고, 예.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같이 근무했던 분들이 몇몇 본사에 계시긴 하지만은 다들 직급이 저보다 높아가지고 <laughs> 친하게 지낼 만한 그런 관계가 아니었죠. 한참 선배님들이었고. 그래서 저는 본사에 오면은 점심시간 때 혼자서 점심 먹고 그리고 나서 이 공원, 여기 공원 산책하고 그리고 돌아갔었죠. 그래서 혼자 먹기에 좀 뻘쭘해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<laughs> 도시락 사 먹고 그랬었는데, 네, 이 공원을 또 와보네 이렇게. 네, 하여간 지나간 종로 현대건설 이야기는 여기서 끝.